안녕하세요. 말리티입니다. 이제 어제 아들을 체육관 등록을 시켰어요. 저 모나시 저기가 뭐냐, 뭐 하는 데냐면은 이제 복싱, 무에타이, 주짓수, 노기 주짓수를 이거를 이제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계속 가르쳐요. 한국에서 배우려면 한 시간에 한 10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여기는 한 달에 450링깃, 한 14만 원 정도 하겠네요. 그래갖고 이제 아침, 점심, 저녁으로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일반 태권도나 이런 거랑 좀 다르게 복싱이나 무에타이, 주짓수를 한 두 달만 훈련시키면은 아들들 얘 인생에 평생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맞지도 않고 피지컬도 있으니까. 근데 이걸 왜 지금 시키냐면은 이제 아들만 둘인데 큰아들 같은 경우는 좀 운동을 많이 시켰어요. 근데 둘째 아들은 애가 성향이 좀 세. 그리고 어디 가서 정을 받는데 <laughs> 뭐 마피아 보스가 될 팔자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좀 운동 같은 걸 좀 자제를 시켰어요. 어렸을 때 태권도를 좀 시켰었는데 자꾸 주변 애들 때리더라고. 당수로. 그래가지고 제가 좀 혼내주고 그때부터 이제 운동을 안 시켰거든요. 근데 워낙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어디 가서 맞지는 않는데 좀 의협심이 있어. 그래갖고 어디 가서 나서지 마라, 나서지 마라 했는데 얘도 타고난 천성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한국 보내기 전에 뭐 해양대 가갖고 뱃사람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강함이 있으면 자기 몸뚱아리, 자기 소중한 걸 지킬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도 그것도 이제 아버지로서 아들한테 해야 될 당연한 과제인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이 났으니까 지금 운전면허증이랑 이제 운동 집중적으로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이 2일차입니다. 오늘은 이제 킥복싱, 무에타이랑 주짓수 수업이 있다 하더라고요. 이따 영상 찍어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이런 영상을 왜 키냐면요, 여러분. 집사람 없이 혼자 아들을 키우다 보니까 이제 세대 차이가 나는 거야. 30년에. 둘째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트롤이 쉽지 않아요. 어렸을 때야 뭐 됐지만 이제 나이 뭐 18, 19 되니까는 친구들이 좋을 나이고. 저도 한번 복귀를 해봤어. 나는 저 나이 때 어땠나. 근데 더하면 더했지. 우리 아들은 되게 착한 거에 속합니다. 그래도. 그래갖고 이제 좀 많이 close two eye를 했습니다. 진짜 두 눈 꼭 감고 살았습니다. 맨날 나가고 해도 돈 떨어지면 연락이 옵니다. 돈 떨어지면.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좀 외박해가지고 좀 뭐라 했더니 또 가출한 거예요. 들어오라 했어요. 안 들어오지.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잘못했으니까 운동해라. 그리고 중간에 우리 승철이 아우를 이제 끼운 거죠. Half generation이거든요. 그러니까 통하는 거야. Half generation. 삼촌이고 형님 같으니까. 그랬더니 우리 아들도 승철이한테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점이 많은 친구니까. 그래서 저는 지켜봐야 돼. 아버지로 살 수 있는 게 돈 달라면 돈 주고 지켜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우리 여러분들 뭐 아들 갖고 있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도 계실 거예요.
자, 도 닦는 심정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딪히지 마세요. 아들들이랑. 피해야 돼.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데 피해야 돼요. 피하고 운동 좀 시키세요. 운동. 강한 육체에서 제대로 된 정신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모나시에 보낸 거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기술 배워갖고 저한테 들이대면은 그때는 뭐 칠리바리 맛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안 그렇습니까? 예, 저도 이제 아빠 한국 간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 그랬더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있는 동안에 한 두세 달이라도 좀 빡세게 가르쳐가지고 지 몸뚱이 하나는 지가 건사할 수 있게 그렇게 키워주는 게 아버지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여러분. 아, 자식이 왼수입니다. 그런데 어떡합니까? 내 인생에 온 귀한 손님인데 공 들여갖고 잘 보내야죠. 안 그렇습니까? 이제 마무리인데 골대 앞에서 엎어질 수 없습니다. 1년 6개월 동안 집사람 없이 혼자 훈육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은 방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운동시키면서 이제 한두 달만 아빠랑 좀 같이 하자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자식이 속썩이면은 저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제는 대가리가 커가지고 매를 대면 안 됩니다. 반을 죽여야지. 그 반 죽여갖고 병신 만들 깡다구 없으면요, 손대면 안 돼요. 어렸을 때야 뭐 회초리로 컨트롤이 됐지만 이제는 뭐 회초리 들라면 회초리 다 부러뜨릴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좋은 선택인 것 같고요. 한두 달만 잘 가르쳐 놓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거니까 돈 아끼지 마십시오. 예, 지금까지 말리TV였습니다.